착상이란 수정된 배아가 자궁 내벽에 붙어 태아가 모체로부터 산소 및 영양분을 받을 수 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난자가 배란되면 자궁관 팽대 ampulla of uterine tube 자궁관의 중간쯤으로 가장 넓은 부분 안에서 정자와 만나 수정됩니다. 수정란은 자궁관의 섬모운동과 연동운동으로 약 삼 일에 걸쳐 자궁 쪽으로 이동합니다. 이동하는 동안 나날이 이루어져 분할세포 활구가 되며 수정 삼 일 후쯤 자궁 안으로 들어갈 때에는 오디 모양 배아 상실 배아 상태가 됩니다. 세포들 사이에 액체가 고이면서 주머니배 포배가 됩니다. 주머니배의 바깥쪽 세포들은 영양외배엽이라 부르며 이후 태반 조직을 형성하고 속세포덩이는 이후 배아로 발달합니다. 수정 후 오십칠 일경 주머니배의 착상이 이루어집니다. 이때의 착상이 되기 위해서는 자궁내막이 착상에 대해 수용적인 상태 착상을 위한 어떠한 조건이 충족된 상태를 의미함. 하지만 이 상태에 대한 확실한 정보는 밝혀진 바가 없으며야 하는데 이는 진료과 산부인과 관련 신체기관 자궁에서 담당합니다. 태교는 임신 초기부터 출산 이후까지 이어져야 하며 최근의 사회 트렌드로 인해 스트레스와 피로로 인한 유산율 및 조산 위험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에서 더욱 중요성을 갖고 있습니다. 임신 초기에 시작되는 태교는 뇌 발달이 팔십 퍼센트 이상 이루어진 이 세 이전에 아이에게 다양한 자극을 주는 것이 중요함을 강조합니다. 그러나 과도한 학습은 피해야 하며 일상생활에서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활동들이 태교에 포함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 일어나 클래식 음악을 듣거나 산책을 하며 신선한 공기를 마시는 것이 훌륭한 태교가 될 수 있습니다. 태교 방법은 크게 정서 중심과 신체 중심으로 나뉘다. 정서 중심 태교는 부부간의 좋은 관계에서 출발하여 뱃속의 아이에게 사랑을 전하는 방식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서로의 존중과 배려가 필요합니다. 신체 중심 태교는 운동, 식이요법, 명상 등을 통해 심신을 단련하는 것을 의미하며 특히 명상은 잡념을 없애고 집중력을 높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그러나 지나친 행동은 피해야 합니다. 과도한 음식 섭취나 약물 복용, 지나친 운동은 자제해야 합니다. 특히 스트레스와 피로는 태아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충분한 휴식과 수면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규칙적인 생활 습관과 균형 잡힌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태교 방법은 다양하지만 대표적인 몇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태담. 태아와 대화를 나누는 것으로 태아의 정서 안정과 두뇌 발달에 도움을 줍니다. 음악 감상. 태아의 정서 안정과 감수성 발달에 도움을 줍니다. 독서. 태아의 언어 능력과 상상력 발달에 도움을 줍니다. 요가나 스트레칭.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어주며 혈액순환을 촉진시켜줍니다. 음식 조절. 태아의 건강한 발달을 위해 영양가 있는 음식을 골고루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임신 기간 동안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즐거운 마음으로 지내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태아의 성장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임신 삼 주. 난자와 정자가 만나 수정이 이루어지고 임신 테스트기로 검사가 가능해집니다. 임신 육 주. 감각이 생기고 망막과 눈꺼풀이 생기며 심장 박동이 시작됩니다. 임신 팔 주. 팔다리가 갈라지고 뼈와 연골 조직이 형성되며 망막의 신경세포가 형성되고 태아의 움직임이 시작됩니다. 임신 십 주. 생식기가 형성됩니다. 임신 십이 주. 외부 생식기가 나타나기 시작하고 스스로 움직임이 생기며 성감별이 최초로 가능해지는 시기는 약 십사 주경입니다. 임신 십육 주. 두피에 머리카락도 생기기 시작합니다. 임신 이십사 주. 피부는 주름이 생기며 지방이 축적되기 시작합니다. 임신 중 정기적인 검진은 태아와 산모의 건강을 확인하는 데 중요합니다. 일반적으로 임신 초기, 중기, 후기에 받아야 할 검사 항목은 다음과 같습니다. 임신 초기, 초음파 검사, 혈액 검사, 소변 검사, 빈혈 검사, 풍진 항체 검사, 에이즈 검사, 간염 검사 등이 있습니다. 임신 중기, 정밀 초음파 검사, 기형아 검사, 양수 검사, 융모막, 융모 생검 등이 있습니다. 임신 후기, 초음파 검사, 혈압 검사, 소변 검사, 체중 검사, 태동 검사 등이 있습니다. 정기 검진 외에도 이상 증상이 나타날 경우 즉시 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임신 중 생길 수 있는 질병은 다양하며 그중 대표적인 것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임신성 당뇨병. 임신 중 처음 발생하거나 발견된 당대사 장애로 임신 전당뇨병과 구별해야 합니다. 고령 산모 삼십오 세 이상, 다태 임신, 거대 아사케이주 이상 출산력, 임신 전 비만 제이형 당뇨병의 가족력 등은 임신성 당뇨병의 위험 요소입니다. 자궁근종. 자궁 근육의 어떤 부위에서도 생길 수 있는 양성 종양입니다. 종류로는 장막하근종, 내막하근종, 근육 내근종이 있습니다. 맹장염. 복통, 구토, 발열, 백혈구 증가가 맹장염의 전형적인 증상이며 오른쪽 옆구리나 등 뒤쪽이 아프거나 오른쪽 다리를 펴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충수가 방광 뒤에 붙어 있을 때에는 꼬리뼈 윗부분에 통증이 오거나 대변이 자주 마렵고 설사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태아의 뇌 발달에 좋은 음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단백질 함량이 높은 음식, 우유, 콩, 생선, 치즈, 달걀, 두부, 육류 등. 비타민이 함유된 음식, 호두, 식이섬유가 풍부한 음식, 미역. 임신 중에는 적절한 식습관과 충분한 영양소 섭취가 중요하며 태아의 건강한 발달을 위해 맵거나 짠 음식, 기름진 음식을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이 영상은 유튜버 소희아빠가 에이아이를 기반으로 제작한 영상입니다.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